한·일 경제 갈등에서 시작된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판매량 급감 직격탄을 맞은 일본 완성차 브랜드 닛산이 최근 불거진 한국 시장 철수설을 부인하고 한국 시장에서의 활동을 지속해 나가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. 한국 닛산은 삼십 일 보도자료를 통해 전략적으로 중요한 한국 시장에서의 활동을 앞으로도 지속해 나갈 것임을 확실히 하는 바라며 한국의 소중한 고객들을 위해 지금까지 마찬가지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닛산이 사업 운영을 최적화해야 할 어려울 상황에 직면한 것 또한 사실이라며 기존의 사업 운영 구조 재편을 통해 어려운 상황을 잘 극복하고 한국 닛산의 사업 파트너사들과 함께 다시금 건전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한국 닛산은 이와 같은 노력들이 필요한 가운데 소중한 고객들에게 항상 최고 수준의 제품 판매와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.